중화사상, 그다음에 극단적인 애국주의, 이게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데, 그러면 그 중심에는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중국의 이제 엠지 세대들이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천구백구십 년도에 태어나고 이천 년도 초반에 나온 이 친구들. 중국의 엠지 세대들은 천안문 사태를 경험하지 않았어요. 사실 민주에 대한 생각들이 그렇게 간절, 간절하지 않은 거죠. 자기가 태어나면서 잘 살고 있어요. 중국 엠지 세대들이 엄청난 이제 시진핑의 이제 후군이 되는 것들이죠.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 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저는 오늘 특강을 맡은 박승찬입니다. 중화사상, 그쵸. 이게 이제 중화사상, 그 다음에 극단적인 애국주의, 이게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데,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게 중국인들이 지금 뭐 전량 외교, 뭐 특히 이렇게 강하게 나오는 것들, 그러니까 다 이제 이게 시진핑에 대한 어느 정도의 충성에 의한 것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적극적으로 해라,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었기 때문에 존재감을, 야, 우리가 이제 넘버 투까지 왔으니까 글로벌하게 존재감을 우리가 외교 중심에 서야 된다는 걸 이제, 그러니까 그런 비슷한 말을 시진핑도 했고, 그래서 너무 앞서서 오버해서 이제 전량 외교를 해온 건데, 이제 우리가 이런 중국인들의 상을 봤을 때 조금은 좀 이, 이 결을 나눠서 봐요. 특히 이제 그 중심에는 누가 있냐면 이 중화사상, 그러니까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십사억 명을 동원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중심에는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중국의 이제 엠지 세대들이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천구백구십 년도에 태어나고 이천 년도 초반에 나온 이 친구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극단의 이제는 애국주의 사상들, 그다음에, 그다음에 중화 사상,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중심에 있는 세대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중화 사상과 이런 극단 애국주의는 사실 어, 미국이 중국을 때리면서 더 심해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걸 중국 사람 입장에서도, 아니 어떤 나라가 자기 나라를 그렇게 때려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서 더 강력하게 중화 사상과 애국주의를 더 만들어내는 것들이죠. 원래 그런 의도는 있었지만 그게 더 결정적 역할을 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중국의 엠지 세대들은 일단은 첫 번째가 우리가 잘 아시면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사태를 경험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민주에 대한 생각들이 그렇게 간절, 간절하지 않은 거죠. 자기가 태어나면서 잘 살고 있어요. 이 모든 게 가능한 것은 중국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엔 집이 없었는데 집이 있고, 자동차도 국산거 하다가 외제차를 타고, 휴대폰도 맨날 바꾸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활이 좋으니까 이게 내가 이게 민주에 대한 그렇게 간절하지 않은 거, 지금 체제에 대한 불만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들이죠. 그게 첫 번째 있는 부분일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중화사상 구십 년대 이후에서 이제 중국 정부가 계속 해왔던 게 뭐냐면 결국 이런 우리가 말하는 애국주의 사상 교육이죠. 그러니까 이런 프로파간다, 선동을 통해서 특히 이 젊은 세대들이 과거의 역사 속에 우리가 오늘 이야기했던 문화대혁명이나 대약진 운동이나 천안문 사태들에 대한 것들을 기억 속에서 가능한 예, 예, 없어지게 해야 되는 역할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 이런 교육을 해왔고, 그런 교육을 쭉 받아왔고, 그다음에 그 뭐 천안문 사태 그런 걸 경험하지 못했고 민주에 대한 간절함도 못 느꼈던 이, 이, 이 중국의 엠지 세대들이 엄청난 이제 시진핑의 이제 후군이 되는 것들이죠. 이 사, 이, 그러니까 시진핑을 지지하는 세력의 가장 핵심은 바로 중국의 엠지 세대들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마윈을 때릴 때도 중국 정부가 이제 마윈을 뭐 하고 알리바바에 대한 제재를 가할 때도 가장 적극적으로 응원을 했던 게 누구냐면 바로 중국의 엠지 세대들입니다. 아니, 플롭 가장 성공한 기업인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이게 자본주의에 물을 든 피, 어, 눈물도 없는, 그러니까 너희도 열심히 해야지 나같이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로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엠지 세대들이 이제 불만이 많아지고 그것을 등에 업고 그러니까 알리바바를 제재했던 것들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이런 지금 젊은 중국의 엠지 세대들이 강력 극단주의 애국주의 사상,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던 뭐, 에, 그러니까 뭐 소부농, 샤오펀이라든가 뭐 그죠? 예, 뭐, 뭐 우마오당이라든가 이런 뭐 이, 이런 이런 식의 이런 친위 부대들 뭐 이런 것들이 자동적으로 형성이 되는 것들이죠. 근데 결정적으로 이런 분들이 코로나 삼 년을 겪으면서 약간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어떻게 보면 삼 년 동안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삼 년 동안 그걸 경험하면서 야, 이건 아니지라고 생각을 했던, 그래서 중국 정부가 깜짝 놀랐던 겁니다. 가장 지지 세력이었던 이, 이 중국 엠지 세대들이 코로나 삼 년을 해서 야, 민심이 벗어나고 있다는 것을 가장 많이 느꼈고 일자리를 잃어버리게 되고, 그러면서 중국이 이제 뭐, 뭐 뒤통수 한 대 맞은 생각을 늦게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개방을 했고 그런 제도 변화를 하려고 지금은 노력 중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애국주의 사상이 극단적으로 가면서 이제 중국 엠지 세대들이 스스로 만든, 이제 우리가 아이돌 문화라면 결국은 아이돌이라는 게 결국은 우리가 연예인들, 뭐 케이팝 이런 건데, 정말 한때 유행했던 게 중국에는 아중꺼라는 게 있습니다. 아중꺼. 그러니까 중국이란 나라를, 자국 나라를 그냥 오빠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중꺼라는 게 아가 아 중국 오빠 이런 거 뜻이거든요. 아 중국 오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노래도 나오고, 그러니까 정말 극단적인 애국주의 사상이 뭐 생기면서 이게 더 이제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던 뭐 문화공정, 동북공정, 그러니까 반중 정서를 더 특히 한국에 심하게 만든 하나의 또 계기가 됐던 것들이죠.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코로나로 인해서 약간의 변화가 생겼고, 거기에 대해서 중국 정부가 깜짝 놀라게 됐고, 조금 그런 뭐 이것을 계속 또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는 계속 일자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중국 경제에서 지금 시진핑 정부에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최근에 중국 경제 트렌드를 저보고 뽑으라면 소비의 양극화, 중국 소비는 중국 지디피의 거의 뭐 삼분의 이입니다. 과거에 수출 주도형에서는 수출이 중국 경제를 Made in China 것을 만들었다면 이천십삼 년도 이후는 달라지고 있다. 지금처럼 글로벌 지정학적이 안 좋은 상태에 수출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럼 그걸 메꿀 수 있는 게 결국은 소비거든요. 그러니까 소비가 간단하게 데이터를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만 중국 지디피의 소비가 갖고 있는 비중이 육십오 퍼센트 다 이상이었어요. 기여도가. 예, 그러니까 수출이 안 돼도 소비가 붙잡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 코로나 한창 그럴 때 거의 반토막이 납니다. 삼십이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reopening을 했고 했는데 소비가 잘 안 살아나고 있죠. 제가 이제 현지를 많이 돌아다녔잖아요. 제가 이 지금 오늘 말씀드린 엠지 세대라고 인터뷰도 직접 해봤어요. 여섯 명을 쭉 앉혀놓고 이야기를 해봤어요. 업종도 달라요. 예를 들면 뭐 명품 가게 일하는 이십 대 중반, 그다음에 뭐 민영기업에서 일하는 친구, 국영기업에 일하는 친구, 아이티 기업에 일하는 친구 다 물어봤어요. 어때 경제? 힘들어? 월급은 잘 나와? 친구는 어떤 것 같아? 소비는 뭐, 뭐 옛날만큼 써? 기억 남는 게 뭐냐면 이게 명품 가게에 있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한 말이 코로나 있기 전이나 지금이나 그게 매출이 안 떨어졌대요. 그 말이 의미, 돈 있는 사람 계속 쓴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다른 민영, 민영 가게에서 일하는 친구 같은 경우는 확실히 떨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지금 소비가 아직까지도 심리가 회복되지 않고 있고 소비의 양극화가 매우 크다. 부동산 이슈도 마찬가지입니다. 베이징, 상하이랑 삼선 도시랑은 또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통으로 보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서방에서 보는 매체의 보도는 조금은 걸러서 보셔야 됩니다. 저도 미국에 있었고 중국도 있었지만 서방은 약간은 이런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는 중국이 빨리 돈을 풀기를 바래. 그래서 중국 경제가 빨리 살아나야지만 그게 이게 낙수 효과로 인해서 세계 경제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돈 써, 돈 써를 자꾸 부정을 해서 압박을 한다라는 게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중국 경제가 안 좋아지면 돈을 버는 데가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바로 월가 자본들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뺄 때 또 월가 자본은 또 들어갑니다. 이거는 자본의 논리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만나본 여러 이제 미국의 기업들 월가 자본들은 딱 했던 말 중에 기억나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돈에는 사회주의와 자본주의의 꼬리표가 없습니다. 그게 무서운 말이죠. 예. 결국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소비가 지금 양극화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중국이 소비로 성장을 해오고 있는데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 현재 아 제가 만나보고 했던 느낌에서는 아 부동산 한까지 터졌다. 그죠? 예, 예. 그래서 부동산도 예, 그러니까 일선, 삼선 도시 소비도 양극화를 보셔야 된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중국 정부가 지금 소비를 부양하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사람들의 심리적으로는 지금 많이 얼어 있다. 그게 삼 년의 상응 효과가 아직까지 남아있다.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불신, 불안감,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한다. 그래서 돈을 안 쓰고 있다. 아, 지금 주식이나 그다음에 부동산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제 당, 뭐 예전에 한국에 한 뭐 일 년에 세 번 왔다면 지금 한 번밖에 안 오고, 그러니까 돈을 다 쓰, 아낄, 쓰, 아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가장 중국 경제 지표 중에 가장 꽂혀 있는 지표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소비 심리자, 심리지수입니다. 소비자 심리지수가 중국은 그 전에 뭐 계속 백, 백 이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십 년대 이후로 지금이 한 팔십칠 점 육 정도 되거든요. 안 쓴다라는 것이 불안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구십 년대 이런 적이 없었다고요. 그건 중국 정부가 누구보다 잘 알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부동산, 뭐 부채, 이 모든 그 중심에 있는 중국인들이 돈을 써야 됩니다. 근데 그 돈이 은행에서 잠자고 있다고 했죠. 한 이경 오천조 되는 돈이 은행에서 잠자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키워드를 이야기를 한다라면 어, 뭐 소비 양극화, 어, 소비자 심리지수, 이거를 저는 가장 키워드로 보고 싶습니다.